Now, the Shiba people were more clever.
역대급 속보입니다. 지금 비트코인보다 강세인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이자 심지어 노벨 경제학상 후보까지 갔었던 비탈릭 부테린이 이 시바이누 코인 홀더들은 현명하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 차트를 보시면 폭등이 안 나와주고 있고 계속된 횡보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탈릭 부테린의 이러한 발언에 지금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 연말에 폭등할 것이다 라는 분석과 함께 심지어 시바이누 코인이 1센트까지 갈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시바이누 코인을 비탈릭 부테린이 언급한 이유와 진짜 1센트까지 갈 수 있을지, 이번 산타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코인하는 김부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투자 노하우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바이누 커뮤니티는 현재 부테린의 이러한 언급과 함께 이번 산타랠리의 폭등을 위해서 대규모 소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목표는 1센트까지 가는 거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도대체 왜 이 시바이누 코인을 언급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의 창시자 료씨가 사실은 비탈릭 부테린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의혹은 평소에도 시바이누를 사랑하던 비탈릭 부테린의 사진 한 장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바이누의 이름이 바로 료씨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처음에는 료씨라고 의심받는 사람은 부테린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부테린은 이더리움의 창시자로서 너무나도 바쁜 삶을 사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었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비탈릭 부테린보다는 부테린의 친구 토마스 그레코 씨가 료씨라는 의혹을 받게 됩니다. 이 토마스 그레코 씨는 비탈릭 부테린과 너무나도 긴밀한 관계예요. 보시면 부테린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같이 한국을 찾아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레코 씨는 시바이누 코인 관계자들과의 접촉이 너무나도 잦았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레코 씨가 시바이누 코인을 만들었고 비탈릭 부테린이 친구로서 옆에서 도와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러한 여론을 완전히 뒤집는 일이 일어납니다. 시바이누 코인 창시자 료씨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한테 시바이누 코인 유통량의 50%를 그냥 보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시바이누 코인 50% 그 당시에 시총으로만 따져도 9조나 되는 금액이에요. 이 9조를 탈중앙화가 장점인 이 시바이누 코인을 비탈릭 부테린한테 그냥 보냈다? 그냥 이 시바이누 코인의 운명을 걸어버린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료씨의 행동과 더불어 비탈릭 부테린의 행동조차 말이 안 됐었는데 바로 받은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10%를 인도에 기부합니다. 여러분, 이 인도라는 나라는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예요. 근데 이 부테린의 이러한 행동 하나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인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부테린은 더욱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데, 바로 남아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을 소각하겠다. 나는 힘을 원하지 않는다. 즉 탈중앙화를 위해 부자한테는 시바이누 코인을 소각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일이 밝혀지게 됩니다. 사실 90% 소각했다는 부테린의 말이 거짓말로 밝혀지고 자신의 비밀 지갑에 보냈던 사실이 한 소년의 해킹에 의해서 밝혀지게 된 건데요. 결국 재단과 부테린 둘 다 엄청난 이득을 챙기고 료시가 부테린일 수도 있겠다라는 의혹들이 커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테린이 만약 료시라면 도대체 왜 시바이누 코인을 만들었을까요? 이 시바이누 코인을 만든 이유는 바로 이더리움들의 단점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더리움은 초창기 레이어 1 코인이라 업그레이드가 매우 힘들고 또 이미 가치가 너무나도 올라서 확장에 대한 부족한 물량과 높은 가스비의 문제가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발행량을 엄청나게 늘리고 또 이에 대한 장점으로 웹3부터 P2E, bridge, swap market 등 이더리움으로는 하지 못하는 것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었어요. 이러한 추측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유가 바로 시바이누 코인, 이더리움에서 하드포크된 코인이기 때문인데, 즉 근본적으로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 코인은 같은 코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탈릭 부테린의 최종적인 목표는 시바이누 코인과 이더리움을 합친 시바리움이라는 것을 만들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시바리움 계획은 어디까지나 그럴 수 있다. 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코인이 엄청난 가격 하락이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이 시바이누 코인을 언급하면서 가격 하락을 막아주고 있고, 또 심지어는 가격 폭등의 움직임까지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시바이누 재단의 움직임을 보시면 오픈 mainnet인 시바리움을 출시, 그리고 이더리움으로는 하지 못하는 탈중앙화 거버넌스 DAO까지 출범을 했습니다. 또 이더리움과는 다르게 디플레이션 코인으로서 소각을 통해 이 코인의 가치와 희소성, 가격을 증가시키고 있으며, 이더리움 ETF 출시에 따른 시바이누 코인 ETF 기대감으로 시바이누 코인 홀더들의 커뮤니티의 단합까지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테린과 시바이누 재단의 움직임에 현재 시바리움이라는 생태계와 파트너십 이 두 개의 결과로 수많은 사용자와 홀더들 그리고 TVL 수치가 역대급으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대규모 소각, 결국에는 가격 폭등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을 알고 있는 시바이누 고래들은 거래소에 있는 물량들을 자신의 개인 지갑으로 보내고 있어요. 즉 우리가 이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 인생 역전의 기회, 또 한 번의 가격 폭등이 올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 더 자세한 내용들 알고 싶은 구독자분들이 많으셔서 이번에 저 김부장과 구독자들이 소통하던 무료 커뮤니티, 무료 정보 공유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도 최근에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파크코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점이나 제 정보들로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한 분석을 말해드렸고 다들 일부 소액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해드렸었는데 실제로 14일날 코인베이스 로드맵에 발표가 됐었어요. 저 김 부장은 상장할 것 같다, 이런 것보다는 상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를 좀 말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신 구독자분들은 이 구간에서 매수해서 여기에 1차 매도하고 또 여기서 2차 매도해서 다들 나름 좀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었어요. 그리고 일부 다른 커뮤니티나 그런 것들을 보시면 직접 투자도 안 하면서 뭐 투자 강요 아니면 뭐 유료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직접 투자하는 거 공유해 드리면서 서로 소통하고 여러 가지 관점들 정보 공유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거 서로 물어보면서 공부하면서 다들 많은 수익 챙기고 있는데, 이번에 김부장 소통방에 같이 참여하고 싶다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겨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부 다른 유튜버들처럼 투자 강요, 유료 그런 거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정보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편하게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진짜 김 부장이 수년간 박치기 하면서 시행착오 겪으면서 배운 노하우들 아낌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왕이면 진짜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신 분들, 또 정보 필요하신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저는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6448-1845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모든 분들 다 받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그러면 기존 정보방에 있던 분들이 정보 유출의 문제로 피해를 볼 수가 있어서 좀 소수만 더 받고 있으니까 이왕이면 진짜 간절하신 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제가 걱정하지 말라는 이유가 또 있어요. 현재 비트코인이 사상 첫 1억 5천만 원 돌파함에 따라 수많은 투자자들의 상태가 극도의 탐욕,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번 연말과 내년 연초에 알트 시장 불장을 예측 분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인기 있는 암호화폐 분석 채널 크립토 엘리트에서는 이 시바이누 코인 최대 1700%의 가격 폭등을 예측 분석하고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cup and handle 패턴이라고 이 패턴이 3년 동안 장기적으로 형성이 됐고 또 차트 분석적으로 매우 강력한 매수 신호를 나타내고 있는데, 거기다가 아까 시장 상황도 보셨듯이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고 투자자들 또한 극도의 탐욕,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이 계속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언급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연말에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엄청난 가격 폭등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호재들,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과 궁금한 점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6448-1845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진짜 김 부장이 수년간 진짜 대가리 박치기 하면서 시행착오 겪으면서 쌓은 노하우 진짜 아낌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디 이상한 곳 가셔서 유료로 돈 내고 심지어 벌면 다행인데 돈 내고 돈 잃고 오시지 마시고 혹시라도 돈 잃고 오셨다면은 저 김 부장이 상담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셔서 정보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편하게 나가셔도 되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근데 저 김 부장은 자신이 있는 게 한번 오셔서 정보를 보신 분은 저 김 부장과 계속해서 좋은 인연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소통하면서 좋은 투자하면서 많은 돈 벌고 좋은 인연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